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르크루제 플라워 접시 2종 세트는 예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집들이 선물에 완벽합니다. 페스텔 핑크와 아이스그린 컬러가 매력적이고 다양한 음식 담기에 적합해 마음에 쏙 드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르크루제 마시멜로 U 머그컵은 화려한 레드 컬러와 우수한 디자인으로 실용적입니다. 핸드메이드 특성으로 개성도 느껴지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 더욱 편리해요. 정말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르쿠르제 소르베 컬렉션 푸드픽 세트는 알록달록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과일과 샌드위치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아주 만족스러운 아이템이에요. 2위입니다. 르크루제의 비어머그 360ml 세트는 노란과 민트 컬러가 매력적입니다. 그립감이 뛰어나고 맥주 대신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예쁜 머그컵으로 추천해요. 1위입니다. 르쿠르제 소르베 플라워 접시 세트는 몽글몽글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식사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고급스러운 품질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소중한 선물로도 완벽하며 매일의 식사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